세르비아 목동들은 서로 간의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독창적 시스템을 개발했다. 그들은 긴 칼날을 목초지에 꽂고 만약 소년 중 한 명이 도둑을 포착하면 칼 손잡이를 세게 쳤다. 이 진동은 땅에 귀를 밀착하고 있는 다른 목동들이 포착하기에 충분한 신호를 만들었다. 이 독특한 시스템 덕분에 그들은 키 큰 옥수수에 몸을 숨기고 어둠 속에서 양떼에 접근하는 도둑들을 제압할 수 있었다. 목동 대부분은 자라서 이 신호를 잊었지만 한 소년만은 기억했다. 어린 시절 세르비아에서 목동으로 일했던 마이클 퓨핀은 미국으로 이민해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후에 현대 발명품 중 가장 위대한 장치 하나를 만들었다. 퓨핀은 전송선에 퓨핀 코일이라고도 불리우는 로드 코일을 일정 간격으로 배치하여 장거리 전화 통신 범위를 크게 확장했다. 그는 전화를 도시 내에서만 사용하던 장치에서 대륙 전체에서 통화할 수 있는 장거리 장치로 바꾸었다. 당신이 오늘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것, 무의미하거나 평범한 것으로만 간주하던 것, 그 외 사소한 것들이 실제로 당신에게 위대함을 주는 열쇠가 될 수 있다. 주위를 둘러보아라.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것은 무엇인가? 역사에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무의미한 것을 사용하신 사례가 있다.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짬 쉼터 제공.